도전한국인 단체 총재이신 김호일 대한노인회장님을 모시고 개회사와 축사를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대한노인회 회장 김호일입니다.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빙하가 녹고 지구가 소멸되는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환경을 보호하고 기후 조건을 개선하는 그런 캠페인을 벌립니다. 오늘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가 국제환경운동가로서 세계적인 저 얼음 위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도전정신입니다. 오늘 금년 내 새로운 각 분야의 도전인을 시상하는 시상식을 지금 개회를 선언합니다.